안녕하세요, 최민욱 프로입니다. 오늘은 백스윙 시 채가 이렇게 앞으로 나오는 크로스오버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고, 현재 크로스오버가 되는 분들은 어떤 문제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크로스오버가 나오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 크로스오버가 나오시는 분들은 전체적으로 뭐 오른손에 힘이 많이 들어간다, 오른손이 받치지 못해서 그런 동작이 나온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요. 맞아요. 오른손이 첫 번째로 힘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도 그런 동작이 나옵니다. 또 다른 동작으로는 왼손이 너무나도 자, 채가 헤드가 먼저, 클럽이 먼저, 클럽의 헤드가 먼저 출발하는 게 아니고요. 내 손등, 내 손, 그립을 잡은 손, 왼쪽 손등이 너무나도 많이 먼저 밀고 들어가도 크로스오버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의 문제점을 내가 오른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지 또는 왼쪽 손등이 많이 밀고 들어가는지 이걸 먼저 빨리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왼쪽 손등이 많이 밀고 들어가시는 분들은 takeaway 때 벌써 약간 이런 느낌이 나오시겠죠? 이렇게 돼도 벌써 takeaway 시점에서 너무 왼쪽 손등이 많이 밀고 들어갔기 때문에 헤드가 먼저 가지 않고 손등이 밀고 들어가서 채가 이렇게 안쪽으로 플랫하게 빠져 들어가기 때문에요. 백스윙 했을 때는 이렇게 앞으로 크로스오버가 나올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오른손은 이렇게 일자로 서게 되죠. 그래서 받칠 수, 받치지 못하는 느낌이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좀 더 이 크로스오버를 좀 더 쉽게 고칠 수 있고, 어떻게 해야 백스윙도 훨씬 더 이쁘게 나오고 크로스오버도 한 번에 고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자, 우선은 음, 자, 이렇게 공이 있으면요, 어드레스를 하신 후에 내 오른쪽 뒤꿈치 선상부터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채를 하나 놔주시는 거예요. 자, 그 후 어드레스를 하신 상태에서 takeaway를 지금 제가 놓은 이 대각선에 놓은 헤드 방향까지만 takeaway를 보내주시는 거세요. 자, 이렇게요. 자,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먼저 자, 올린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자, takeaway 후 오른쪽 옆면을 버텨주시는 거세요. 오른쪽 허벅지 옆면을 버텨주셔야 돼요. 그 상태에서 코킹을 먼저 내 오른쪽 어깨에, 자, 어드레스 하신 후에서 takeaway 가셨죠. 이 상태에서 내 오른쪽 어깨 쪽으로 오른쪽 허벅지를 버틴 상태에서 그냥 바로 이렇게 얹는다고 생각해 주세요. 이렇게요. 자, 정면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Takeaway 하신 후 여기서 코킹을 내 몸 앞쪽 V자 모양으로 올려준다고 생각해 주세요. 자, 그러면 채가 엄청나게 뒤로 갈 수밖에 없겠죠. 헤드가. 자, 어드레스 하시고 takeaway는 헤드 방향까지만요. 그 상태에서 앞에 V자 모양으로 코킹으로 올려주시는데요. 올려주실 때 오른쪽 허벅지 바깥쪽은 버텨주셔야 돼요. Takeaway 코킹 잡아주시면서 백. 자, 몸통은 먼저 코킹의 방향을 설정해 주시고 나서 돌아주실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깨 takeaway. 자, 여기서 V자 모양으로 코킹의 방향을 설정해 주신 다음에 몸통 턴을 해주시면 되세요. 자, 이때 오른쪽 바깥쪽 허벅지는 계속 과하게 버텨주셔야 돼요. 힘으로. 그렇지 않으면 아무리 백스윙 라인을 설정해 주신다고 하시더라도 오른쪽이 빠져버려서 이렇게 또 크로스오버 나올 수 있게 됩니다. Takeaway V자 한 번 더요. Takeaway 설정, 방향 설정 해주시면서 백 그리고 스윙. 자, 제가 이제 이거를 공 치는 걸로 보여드릴게요. Takeaway 각 만들어 주시고, 자, takeaway 해주시고 각 만들어 주시고 스윙. 자, 이렇게 되면 좀 더 벌써 헤드의 방향이 설정이 뒤로 갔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좀 더 손목도, 자, 앞쪽 V자로 올리시더라도 takeaway가 진행 상태에서 앞쪽 V자로 올리시면 자연스럽게 손목의 모양이 이런 받쳐주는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훨씬 더 크로스오버를 고치시는데 쉽게 도움이 되실 거고요. 내가 벌써 방향을 설정을 안쪽에서 올라가기 때문에 크로스오버가 나오시기 때문에요. Takeaway 이후 벌써 코킹의 방향에 설정을 해놓은 상태에서 오른쪽 허벅지가 버티시면 크로스오버는 절대 웬만해서는 나오실 수 없기 때문에 한번 많은 분들이 이렇게 백스윙을 잡아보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드라이버도 그렇고 롱채도 똑같습니다. 자, 드라이버 같은 경우도 takeaway 지점 하나를 포인트를 설정해 주시고요. Takeaway 지점 포인트 설정해 주시고 V자 모양으로 코킹 해주시면서 오른쪽 허벅지 버텨주시고 턴. 자, 이렇게 스윙해 주시면 훨씬 더 백스윙이 이쁘게 나만의 일정한 백스윙이 나오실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크로스오버가 좀 심하게 되시는 분들은 팁을 드리자면 오른쪽 허벅지는 계속 최대한 버텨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오른쪽 손, 오른손의 힘이 어, 빠졌다고 생각하는데도 크로스오버가 나오시는 분들은 takeaway와 코킹의 방향을 설정을 잘 해주시면 훨씬 더 크로스오버가 빨리 쉽게 고쳐질 수 있기 때문에요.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최민욱 프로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